가볍게 시작하는 한국어 여정 3주 완성 한국어. 단기간에 빠르고 효과적으로 한국어를 배우고 싶은 분들을 위한 특별한 강의 3주 완성 한국어를 소개합니다. 3주 완성 한국어는 가볍게 시작할 수 있는 한국어 과정으로 실생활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빠르게 한국어를 학습할 수 있습니다. 초급 단계에서는 식당에서 음식 주문, 쇼핑하고 물건 교환 환불하기 등 짧은 시간 동안 한국에 체류하는 여행자에게 꼭 필요한 내용을 단계적으로 학습합니다. 이어 맛집 추천글 읽기, 한국어로 문자 보내기 등 한국 문화를 이해할 수 있는 중급 과정을 거쳐 마지막 고급 단계에서는 한국 분단의 현실 등 한국 사람들의 사고 방식까지 함께 이해할 수 있습니다. 50년 이상의 한국어 교육 경험을 가진 연세대학교와 함께한 3주 완성 한국어를 경험해 보세요. 가볍고 즐겁게 한국어를 배우는 특별한 여정. 케첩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